K 방위산업의 진화는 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기 생산의 측면에서도 최고의 가성비로서 평가받는 부분에서 큰 성과를 보여주고 있죠. 또한 최근 들어 기존의 무기보다 뛰어난 성능을 가진 수많은 무기들이 차례차례 모습을 드러내고 있고, 이는 곧 우리나라의 국방력을 책임질 강력한 무기가 점점 늘어나는 것은 확실히 좋은 모습이죠. 이런 무기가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려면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바로 무기에 쓰이는 탄환이나 포탄이겠죠? 이번 시간에는 K 방위산업의 야심찬 프로젝트 하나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K 방위산업의 프로젝트는 바로 정밀유도 포탄입니다. 이 포탄은 적의 공격에 대비해 핵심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포탄으로 국내 연구개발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이십팔 일 화상으로 열린 백사십칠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유도포탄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 투 체계 개발 기본 계획안, 대형 공격 헬기 이 차 사업 추진 기본 전략 수정안 및 구매 계획, 소형 무장헬기 최초 양산 계획안을 심의 및 의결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프로젝트의 결과물은 과연 어떤 목적으로 진행되고 어떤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유도 포탄 사업은 적의 화력 도발 시 도발원점을 타격하고 전면전 때는 핵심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도포탄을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정밀유도포탄은 위성항법장치, 관성항법장치, 복합항법장치, 유도제어장치, 구동장치, 비행안정성 유지를 위한 꼬리날개 결합체 등으로 구성됩니다. 여기에 최근 국내의 독자 기술을 이용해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정밀유도포탄에 탑재해 정밀도를 높일 수 있는 고출력 열전지를 개발해냈다고 합니다. 기존 열전지는 외부에 별도 전원이 필요해 포탄에 탑재할 수 없었지만 이 열전지는 포탄의 발사 충격으로 자체적으로 작동하는 데다 소형화 고출력 특성까지 지녀 정밀유도 포탄의 탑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포탄에 탑재된 열전지는 정밀유도 포탄 체계의 핵심 부품인 위치 확인 시스템, 관성 측정 장치 등의 전원을 공급해 정밀도 향상과 사거리 증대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열전지는 중력 가속도의 삼만 배 이상의 큰 발사 충격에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으며 구조적으로도 안전이 검증되었고 향후 정밀유도 포탄 체계와 차세대 지능탄 등에 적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전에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인 비룡과 비교를 해보면 비룡의 경우는 측 후방으로 침투하는 수상 세력을 원거리에서 제압하는 형태의 무기로 참수리급 고속정에서 발사되지만 이번에 개발 중인 유도포탄의 경우는 대함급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닌 대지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동서해 접적해역의 해안포를 무력화하고 기습 상륙작전을 차단하는 방식으로 운용 개념이 서로 다르고 이동형 차량 발사 체계에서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정밀 유도 포탄이 발사되는 과정에서 적용되는 기술력을 살펴보자면 발사하는 동안 telemetry 데이터를 송수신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offset 사격과 수직 타격이 telemetry 데이터를 통해 산출된 궤적과 고도 그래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정도면 굉장한 첨단 무기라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추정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 유도 포탄의 스펙은 어떨까요? 현재 이 포탄이 목표로 하고 있는 모델을 기준으로 잡는다면 스펙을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예시로 가장 적합한 정밀 유도 포탄은 바로 엠 구백팔십이 엑스칼리버가 있습니다. 이 스펙이 현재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 유도 포탄이 목표로 하고 있으며 넘어설 수 있는 부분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정밀 유도 포탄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구경 곡사포를 사용하는 자주포 혹은 견인포에서 발사하는 지피에스, 아이엔에스 유도 Fire and Forget 방식의 사거리 연장 정밀 포탄입니다. 스마트탄 혹은 지능탄의 대표주자이며 최대 사정 거리 오십 킬로미터, 전투 상황에 따라 세 가지 폭발 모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세 가지 폭발 모드는 공중 폭발, 지연 폭발, 포인트 폭발입니다. 각종 백오십오 밀리미터 규격의 야포, 자주포에서 발사할 수 있고 발사 후 지피에스 등으로 유도합니다. 원래 엑스엠 이천일 크루세이더 자주포에서 운용될 계획이었으나 크루세이더 자주포는 취소되었고 이 신형 포탄은 기존의 엠 백구 에이 식스 팔라딘 자주포에서 시험 발사되었습니다. 그 결과 최대 사정거리 사십 킬로미터, 이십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십 미터의 오차로 착탄하여 엑스엠 천백오십육 피지케이의 오십 미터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개발 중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유도 포탄은 어떨까요? 현재 우리의 포탄을 만들고 있는 기업에 따르면 개념 연구 모델이 제시되었을 때부터 엠 구백팔십이 엑스칼리버 포탄의 두 배에 달하는 사거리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실전 배치한 미국의 엠 구백팔십이 엑스칼리버와 같은 유도포탄이나 엠 천백오십육 같은 정밀유도킷은 canard 또는 핀을 이용해 포탄의 자세를 제어하여 정밀 타격합니다. 지지에이엠은 포탄의 날개를 달아 활강 비행을 통해 전술 탄도탄 수준인 백 킬로미터 이상 사거리를 확보합니다. canard 대신 포탄 후방의 사축 조종 날개가 정밀 기동을 제어하고 지피에스 아이엠유 통합 항법 유도 장치를 갖추는데요. 시뮬레이션 결과 바람 등의 환경적인 요인을 고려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오십 퍼센트의 탄약이 육 미터 이내에 구십오 퍼센트의 탄약이 목표물 십 미터 이내에 탄착했을 정도로 명중률은 높은 편입니다. 또한 대포병 레이더 추적은 포탄의 초기 상승, 초기 하강 궤도를 탐지해야 하는데 이 시기를 놓치고 활공만 포착하면 추적은 어려워집니다. 대포병 레이더는 최신 사양으로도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탐지거리를 가지므로 백 킬로미터 사거리를 가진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유도 포탄의 발사점 추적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씨 백삼십 수송기를 개조해서 지지에이엠과 정찰포탄을 공기압으로 쏘는 gunship 유에이브이 개발 제안도 나왔다고 합니다. 공중에서 쏘는 물건이라 그런지 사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군이 예전부터 수송기 개조 gunship에도 관심을 보였는데 그 고민 끝에 나왔다고 보입니다. 여기에 미군의 에이씨 백삼십보다 장거리에서 안전하게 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을 기반으로 한 파생형으로 현재 지지엔엠이 개발 중이며 지지알엠 파이브는 작약부가 그대로 유지되므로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 포탄의 위력이 줄어들지 않고 특수장약을 사용하지도 않아서 어느 함포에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거리와 씨이피 또한 지지에이엠 백오십오와 동일한 수준입니다. 또한 로켓 추진부가 없다는 점 때문에 기존의 엑스칼리버보다 훨씬 가격이 두 배 가까이 싸다고 합니다. 실제 가격을 보면 포탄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동일 성능의 엑스칼리버가 무려 팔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정말 가성비를 생각해서 개발하는 K방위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 무기는 정조대왕급 구축함부터 배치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며 개발 프로젝트도 정말 잘 성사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포탄은 우리나라의 강력한 자주포인 케이 나인 자주포의 탄환으로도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형 정밀유도 포탄의 개발 현황과 스펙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무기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한국형 정밀 유도포탄에 대한 해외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듣기에는 슬로바키아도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은데 폴란드가 한국이 제공하는 사실상 모든 것에 엄청난 주문을 한 직후인 상황에서 이 무기가 개발되는 걸 보니까 역시 최고의 방산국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네요. 들어보니까 노후화된 무기들을 개량해서 더 좋은 스펙의 무기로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더라고. 외국에도 이런 자국 기술력으로 만든 무기를 수출한다는 건 엄청난 거잖아. 다른 무기 개발도 기대된다. 목표로 하는 무기부터가 차원이 다르네. 엑스칼리버 정도의 스펙이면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것도 모자라서 따라갈 수가 없는 스펙이거든. 그런데도 이렇게 엄청난 결과물을 내놓고 있다는 게 놀라워. 한국 민간기업에서 또 개발했다고 했지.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도 국민과 정부가 이렇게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무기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나는 놀라워. 기술력이 정부 단독이 아니라는 거잖아. 역시 가성비의 끝판왕이다. 한국 무기는 뭘 어떻게 하길래 같은 스펙의 무기를 더 싸게 만드는데 능한 걸까? 정말 저 기술력의 비밀을 알고 싶어. 뭐 아는 거 있는 사람 있어? 정밀 유도 포탄에 대해서는 생소했는데 엑스칼리버라고 하니까 단박에 알아들었어. 그걸 목표로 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다는 건 윗댓글에 공감하는 바야.
그만큼 파괴적인 무기가 드물거든. 현대전이 접어들면서 무기 성향이 달라지는 점 때문에 이런 정밀 타격 무기가 좀 더 범용성이 높아진다는 이야기를 어디에서 들은 적이 있는데 그걸 잘 알고 따라간다는 거에서 나는 한국의 군사력은 정말 부정할 수 없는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게 맞다고 생각해. 개발에 진전이 있었으면 하네요. 개발 중단된 군사무기의 사례도 많으니까 이번에는 확실하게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물론 한국이기에 그럴 거라는 생각은 일도 없지만요. 이름에서부터 느낌이 오네. 사용하는 부품이나 내부 설비까지도 최신의 과학기술을 사용하는 거니까 그만큼 현대전에 적합한 무기가 아닐 수가 없지. 이상으로 한국형 정밀 유도포탄에 대한 해외의 반응이었습니다.